내 몸을 지키는 건강한 습관, TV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바야흐로 여름의 절정입니다. 이 여름에 더위만 기승을 부리는 건 아닌데요. 고온다습한 여름날 특히 유행하는 바로 이것이죠. 감염 질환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할 우리 선생님 여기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민규쌤 또 이렇게 찾아주셨습니다.
네. 네.
요즘에 또 더위 잘 피하고 계신가요?
네. 비슷한 것 같습니다.
아, 혹시 선생님, 여름철에 특히 주의해야 될 감염병이 있을까요?
네. 특히 이제 음식물이나 그러니까 상한 음식이나 물에 의해서 생기는 위장관 감염 조심하셔야 되고요.
네. 네. 오.
그리고 이제 외상으로 인해서 피부 같은 데로 세균이 침투하는 연조직염 그리고 파상풍 같은 걸 주의하셔야죠.
아, 요즘에 진짜 그렇습니다. 차 안에 음식을 약간 두고 잠깐 어디 갔다 온 사이에 음식이 상해 있거나 그것도 모르고 이제 음식을 먹고 약간 배가 아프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좀 많긴 하더라고요.
네네. 네. 네네.
여름에 이런 감염 질환이 유행하는 이유는 어떤 걸까요?
네, 앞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고온 다습하기 때문에 세균이 더 자라기 쉽고요.
아,
또한 이제 덥다 보니까 가열하지 않은 생수나 회, 과일, 채소, 유제품, 아이스크림 이런 걸 드시다 보면은 감염성 위장관 질환이 생기기가 쉽고요.
네.
또 이제 산이나 바다로 휴가를 가셔가지고 반팔이나 반바지를 입고 있으니까 오히려 이제 피부 외상 같은 게 잘 생기고 거기로 이제 균 같은 게 들어가서 감염성 질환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네. 아, 이렇게 피부 외상이라 하면 약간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서 거기로 이제 병균들이 들어가는 그런 경우인가요?
네, 네, 모기에 물려서 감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모기 물리면 간지러워서 긁으니까 거기에 상처가 생기면서 거기에 또 감염이 들어가게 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렇게 해서 연조직염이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오, 진짜 무섭네요.
네.
이렇게 감염을 일으키는 나쁜 세균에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이제 우선 위장관 질환을 일으키는 감염균은 뭐 콜레라, 대장균, 살모넬라, 이질, 뭐 노로바이러스 여러 가지 균이 있습니다.
이야, 네. 진짜 어려운 단어도 너무 역시 <laughs> 최고입니다.
네, <laughs> 외우느라 고생했습니다.
잘 알고. 아유, 아닙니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파상풍을 일으키는 뭐 파상풍균, 그리고 연조직염을 일으키는 황색 포도알구균, 뭐 화농성 연쇄상구균 등이.
네. 네. 화농성 연쇄상구균입니까? 와, 발음이 진짜 어렵습니다.
네, 네.
화농성 연쇄상고, 아, 화농성 연쇄상구균.
구균. 네.
아, 이게, 이름만 들어도 어려운데 이 아이는 어떤 아이인가요?
그냥 피부에 상재하기도 하고요.
네.
자연 속에 있으면서 이제 상처가 나면서 균이 이제 피부 안으로 침투하게 되면은 감염, 이제 염증을 일으켜서 땡땡 붓게 만들어서 연조직염이라는 걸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렇게 여름철 가장 많이 유행하는 감염병이잖아요. 장염과 식중독입니다. 이 둘은 혹시 다른 거겠죠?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장염이 식중독을 포함하죠.
장염 안에 식중독이 포함이 된 겁니까?
네네, 장염이라고 하면 장에 염증이 생긴 상태를 말하는데요.
아, 예.
이게 감염성 질환으로 뭔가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장에 염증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니면 내 몸이 내 몸을 공격해서 생길 수도 있고, 어떠한 이유에서든 장이 이제 염증이 생겨서 부으면 장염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 거고, 식중독은 이제 상한 음식이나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있는 음식이나 물을 섭취해서 그게 위장관에 장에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감염성 장염을 이제 보통 저희가 식중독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다면 이 장염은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될까요?
이제 장염 치료에 가장 중요한 건 이제 수분과 전해질 보충입니다. 그래서 먹으실 수 있는 분들은 물이나 아니면 멸균 주스, 이온 음료 등을 통해서 이제 수분이나 이제 전해질을 보충해 주고요. 이제 먹지 못하고 계속 토를 한다든지 계속 이제 설사를 해서 쏟아내시는 분들은 주사를 통해서 보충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뭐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장을 덜 예민하게 하는 약이라든지 아니면 해열 진통제, 그리고 지사제 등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환자 상태나 의심되는 질환에 따라서 적절한 항생제를 사용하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 장염 안에 들어있는 이 식중독에 대해서 한번 여쭤볼게요. 식중독이란 간단 명료하게 이렇게 상한 음식을 먹으면 걸리는 게 식중독인 건가요?
맞다고 할 수도 있는데 이제 또 너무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가 어려운 게요. 그러니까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오염된 음식을 먹어서 그런 거긴 한데, 사실 우리가 먹는 음식은 완전한 멸균 상태인 경우가 드뭅니다.
아, 그렇죠.
네, 그래서 보통은 이제 내 몸에서 면역력이 그거를 이제 억제를 하고 아니면 죽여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별 문제 없이 지내는 건데, 이제 우리가 상한 음식이라고 하는 뭐 눈으로 봤을 때도 부패한 게 보이고 냄새가 나는 그런 상한 음식들은 이런 세균이나 뭔가 독소 같은 게 많을 가능성이 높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다면 이런 식중독의 원인도 다양한가요?
식중독의 원인은 다양한 이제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해서 발생하게 되고요. 이제 세균성으로 일으키는 그런 뭐 감염성 대장균이라든지 아니면 이질, 살모넬라 여러 가지가 있고, 바이러스는 뭐 노로바이러스, 로타바이러스 여러 가지가 있고요. 또 이제 그 장염을 일으키는 기전에 따라 가지고 뭐 염증성, 비염증성, 그리고 이제 세균군, 바이러스군 그런 거에 따라 가지고 나누기는 하는데, 사실 임상에서는 그 균이 뭔지 바이러스가 뭔지 나올 때쯤이면은 환자분이 다 좋아지기 때문에 특정 뭐 이제 법정 그 관리군이라든지 아니면은 특수한 치료가 필요한 그런 장염이 아니면은 어떤 거에 의해서 장염이 발생하느냐를 우리가 그렇게 크게 중요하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쵸. 이 치료되는 기간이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그 안에 치료가 되기 때문인 거겠죠.
예. 네, 보통은 치료가 되죠.
네. 그렇다면 이런 식중독의 증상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설사가 가장 문제가 되고 흔한 증상이고요.
맞아요.
이제 설사가 안 나타나고 감염 부위에 따라서 이제 상부위장관 쪽으로 감염이 되면 구토나 오심으로 주로 오기도 합니다.
헉? 아, 식중독이 꼭 설사가 아니더라도 구토로 나오는 경우도 있네요. 네.
네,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 이제 뭐 감염성 장염입니다. 그럼 난 장염인데 설사를 안 하는데 왜 장염이냐 이러시는 분들이 있으신데요. 이제 대장 쪽에 주로 장염이 일어나게 되면은 수분 흡수를 못해서 이제 설사가 주 증상으로 나타나게 되고요.
네.
소장이나 이제 위쪽으로 해가지고 감염성 장염이 생기면은 보통 오심이나 구토로 증상이 옵니다.
아, 이게 그 위치에 따라 조금 또 이렇게 증상이 다르게 되는 거겠네요.
예, 조금씩. 예.
이렇게 식중독이 의심이 되면 바로 병원에 가야 되는 거죠. 이거 당연한 질문이긴 한데. 네.
그러니까 엄밀히 말하면 의학적으로 뭐 젊고 건강하고 증상도 경미하고 기저질환도 없고 그러시면은 수분이랑 전해질 보충만 해도 낫기는 합니다.
네. 네.
그런데 이제 병원에 가면 적절한 뭐 항생제나 아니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장을 좀 더 예민한 거를 덜 예민하게 해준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해열 진통제를 넣어준다든지 하면은 훨씬 더 편하게 나으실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제 병원에 가는 거를 권해드리고요. 입마름이 심하다든지 어지러움이 동반된 이렇게 심한 탈수가 있다든지 아니면 피가 섞인 혈성 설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38.5도 이상으로 고열이 난다든지 아니면 이러한 증상들이 48시간 이상 지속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배가 너무 심하게 심한 복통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한 달 이내에 항생제 복용력이 있다든지 아니면 70세 이상의 고령이나 면역 저하자의 경우 이제 심한 장염이나 상태가 악화될 수 있기 때문에 병원에 내원하시는 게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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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정말 정말 심각하게 아프다 그러면은 참지도 못하시고 가실 것 같긴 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아, 근데 선생님은 식중독 걸려보신 적 있으십니까?
네, 걸려봤죠.
진짜. 그럼 식중독으로 삼행시 혹시 가능하실까요?
네.
<laughs> 자, 혹시 몰라요. 지난번에 굉장히 잘하셨잖아요. 자, 그럼 갑니다.
아, 식!
아, 잠깐만요. 제가 하는 거예요? 이야. 죄송합니다. 아, 그럼 아예 그냥 캠페인처럼 다시 볼게요.
네.
다시 시켜요.
식,
식중독에 걸리지 않게
중,
정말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
독.
독이 들은 음식, 상한 음식 드시지 마세요.
어때요? 캠페인 괜찮았나요?
아, 예, 역시.
아, 예. 이렇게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또 소개를 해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음식을 가열해가지고 이제 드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요. 이제 손 씻기도 잘 하시는 것도 중요하고요.
네.
보통 이제 가열을 하더라도 죽지 않는 세균이나 독소들도 있고요.
네.
또 냉장고에서 냉장고에 오래 있다 보면 냉장고에서 또 세균이 증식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이라도 상한 것 같은 음식은 아예 드시지 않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아, 그렇죠. 괜히 이렇게 냄새 한번 맡아보고 이거 괜찮은데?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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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먹자! 이러고 드시는 분들 계시잖아요. 그거는 정말 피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장염이나 식중독의 대표 증상, 설사, 지사제 복용에 대해서 정말 신중을 가해야 된다고 또 들었는데 왜 그럴까요?
네, 네. 이제 사실 설사라는 게 우리 몸에 나쁜 세균이랑 독소를 배출하려고 이제 우리 몸이 지키기 위한 방어 기전 중 하나인데요.
아,
그런데 이제 지사제를 먹으면 막 무조건 이제 설사를 막기 때문에 그런 독소나 세균 배출을 막아서 환자분이 좀 낫는 거를 늦게 그 호전을 늦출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근데 또 이제 아예 안 쓰면은 너무 설사를 많이 하시면 탈수로 인해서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적절히 사용이 돼요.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렇게 약간 시도가 된 뒤에 하는 게 좋겠네요. 막 시작하자마자 막지 말고 적당히 배출을 싹 해준 뒤에 이제 그 나올 게 없을 때쯤에는 네, 다 감아가면서 그때는 약간 지사를 시켜주는 게 좋겠네요.
예, 탈수, 네. 네. 네, 네. 탈수 상태를 봐가면서 양을 조절해야 됩니다. 예, 탈수가 너무 심하면 배출을 못 하더라도 막아야죠.
네. 그쵸, 그쵸. 막아야죠, 막아야죠.
<laughs> 네.
여름에는 먹는 음식에 특히 정말 신경을 써야 하는데요. 특히나 날것을 즐겨 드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이런 분들이 비브리오 패혈증 걱정 안 할 수가 없거든요. 어떤 이유로 생기는 걸까요?
예, 우선 비브리오 패혈증은 이제 비브리오 vulnificus 균이라는 균에 오염된 해산물을 드시거나 아니면 비브리오 vulnificus에 오염된 바닷물이나 아니면 조개 껍데기에 이제 외상을 입으면서 그쪽으로 세균이 침투해서 발생하는 병입니다.
네. 아, 비브리오 피쿠스?
vulnificus.
불리피쿠스. 와, 이렇게 말만 들어도 정말 어려운데요.
네. 네, 네.
이런 건 증상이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선 비브리오 패혈증이 이제 걸리게 되면은 보통 감염 1, 2일 후 발열, 복통, 설사, 근육통 등이 나타나게 되고요.
네.
이게 이제 감염이 이제 몸 전체를 퍼지는 걸 패혈증이라고 하는데, 패혈증 상태가 되면은 이제 발열이 심해지면서 하지가 붓고 이제 피부에 반상출혈이 발생하고, 그리고 이제 심하신 분들은 그쪽으로 해가지고 피부에 수포가 잡히면서 피부가 괴사하는 질환입니다.
와, 정말 심각하네요.
네, 네.
아, 이런 병원 진료가 필요한 감염병이겠죠?
네, 비브리오 패혈증은 사망률이 30%에 이르는 매우 무서운 병입니다.
30%면 굉장히 많은 확률 아닙니까?
네, 엄청 무서운 거죠. 그리고 이제 보통 치료는 비브리오 vulnificus에 이제 작용하는 항생제를 쓰는데요.
아, 예. 네.
이제 근데 이제 또 이렇게 말씀드리면 너무 무서워가지고 병원에 이제 뭐 굴이나 조개를 먹고서 배탈이라 설사가 생기면 이제 응급실로 오셔가지고 내가 비브리오 패혈증에 걸리는 게 아니냐 이러면서 엄청 걱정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시는데요.
네. 네.
이 비브리오 패혈증은 사실 이제 간경화 같은 만성 간질환이 있다든지 아니면 만성 음주자, 아니면은 조절되지 않는 당뇨, 면역 저하자 이러신 분들이 주로 생기는 거고, 전체적인 발병률도 1년에 우리나라에서 한 50명 내외라서 그렇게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 그래도, 아, 그럼요. 식중독 예방 수칙이 정말 다양한데요. 예방 방법 중 하나인 올바른 손 씻기 방법, 정말 여러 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것 같은데요. 그렇죠, 선생님?
네, 맞습니다. 이제
손 씻을 때 꿀팁 같은 것도 있을까요? 꿀팁 대방출 많이 하시잖아요.
우선 이제 적절한 손 씻기 방법은 지금 이렇게 이 짧은 시간에 제가 설명드리기 힘들고요. 이제 씻을 때 손만 씻는 게 아니라 손틈이나 손톱 사이나 이런 것도 잘 씻어야 되고 그 방법이 잘 나와 있습니다. 순서대로.
이렇게 쓱쓱 싹싹 속속 싹싹 이렇게 닦으면 될까요?
예, 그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30초 이상, 그리고 비누로 씻고요.
네. 아, 비누로. 그냥 물로만 씻지 않고.
예, 비누로 이제 굳이 멸균 비누를 안 쓰더라도 그냥 비누로만 써도
멸균 비누가 또 있어요?
그 손소독 비누 따로 나오잖아요. 브랜드들에서.
네네네네.
뭐 물론 그게 더 좋긴 하겠지만 그냥 비누만 쓰더라도 상당히 효과가 좋고요. 중요한 건 열심히 씻어놓고 더러운 곳에 손을 다시 닦으면 <laughs> 다시 또 묻습니다.
그 수건에 이게 더 지저분한 수건을 쓰면 안 되는 거죠.
예, 깨끗한 수건이나 페이퍼에 닦는 게 중요합니다. 열심히 씻으신 뒤에.
아, 역시 꿀팁 최고입니다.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을 위해 예방수칙 꼭 준수하시고요. 안전한 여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TV홈닥터 더 나은 클리닉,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시청자분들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예방수칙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시작. 너와 나의 예방수칙, 손 씻기 지키세요.
예방 수칙, 손 씻기 지키세요.
안녕.